작가는 이야기 대상에 몰입하지 않는 한 제대로 된 글이 나오지 않는다. 남자들을 평가할 때 업적을 기준으로 삼는다. 기원전 오십일 년 클레오파트라 십팔 세에 열 살인 남동생 프톨레마이오스 십삼 세와 결혼하고 즉위해 공동 통치를 한다. 이십일 세 권력 투쟁에서 패배하고 강제 폐위돼 유배된다. 오십 대 초반에 카이사르가 알렉산드리아를 점령한다. 이집트 왕궁에서 양탄자에 쌓인 그녀가 등장하고 왕위에 복귀한다. 기원전 사십사 년 이십오 세 카이사르가 암살된다. 이십팔 세 터키 타르수스에서 안토니우스와 만난다. 삼십삼 세 안토니우스가 그녀를 이집트, 키프로스, 리비아, 시리아의 통치자로 선언한다. 로마 제국의 일부를 그녀에게 넘겨준 것이다. 기원전 삼십일 년 삼십팔 세 악티움 해전에서 삼십일 세의 옥타비아누스에게 대패한다. 역사와 지리는 불가분의 관계이다. 이야기를 굳이 쉽게 쓰려고 하지 마라. 내용면에서 지적 수준을 낮추지 마라. 이해하기 쉽게 명확하게 써라. 지도나 사진 등 시각 자료를 활용하라. 역사의 흐름을 파악하기 쉽게 써라. 영화 이오지마에서 온 편지를 봐라. 새로운 것, 창조적인 것은 쓸데없는 노력에서 태어나는 경우가 많다. 역사에 기록된 전쟁은 대부분 침략 전쟁이다. 로마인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양보를 한다. 이긴 뒤에 양보가 중요하다. 이기지 않고 양보하면 질서가 안 생긴다. 로마는 피정복민에게 시민권을 주고 과감히 요직에 등용한다. 전쟁이 끝난 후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그 나라의 미래가 결정된다. 승패는 이미 판가름나서 어찌 해볼 도리가 없지만 문제는 거기서 얻은 경험을 어떻게 살리느냐이다. 기원전 이백사십일 년 일 차 포에니 전쟁. 기원전 이백십팔 년 이 차 포에니 전쟁.